안녕하세요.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 오늘은 11월 10일입니다. 자, 일요일이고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뭐 하나 introduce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자, 전망이 적당하죠. 자, 저 끝에가 북한산입니다. 좀 이따 뭐 자세히 보기로 하고, 자, 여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저쪽에 이제 모래사장이 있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또 돌다리가 있죠. 돌다리가 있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조금씩 한번 구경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뭐 이제 뭐 볼 게 있나, 이제 이렇게 물속에 여기 이제 이렇게, 자, 개가 있죠. 자, 근데 이 개는, 네, 실제는 죽은 개입니다. 누가 여기다 갖다 개를 버렸어요. 그래서 죽은 건데 좀 뭐 살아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이제 촬영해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물고기들이 노닐어요. 자, 이렇게. 자, 물이 뭐 적당히 깨끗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작은 물고기들 이렇게 노니는 거를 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자, like this, 이렇게 이제, 자, 다리를 건너죠. 여기 다리 틈에도 이제 물고기들이 있어요. 근데 뭐 잘 안 보이죠? 자, 잘 안 보이죠? 뭐 있는데 또 카메라, 아, 여기도 많이 있네, 물고기들. 자, 물고기들 있죠? 물고기 <laughs> 조에도 또 이렇게 꽃이, 아, 꽃이 아니라 이제 풀이죠. 풀인데 저렇게 또, 아, 저렇게 또 생명을 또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아주 작은 물고기들 이제 노닐고 있어서 이렇게 이제 뭐 볼 수 있다 이거죠. 이제 물도 이제 좀 어느 정도 깨끗해 보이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자, 이게 요거 이제 아래쪽이죠. 아래쪽이고, 자, 요거는 이제, 자, 조금 더 걸어 볼까요? 기분 뭐 나쁘지 않죠. 이렇게 뭐 돌다리라 그럴까, 이게 대리석이지만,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건 이거죠. 이제, 자, 모래. 여기도 아마 모래를 퍼다 옮긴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놀기 좋다. 어? 여기서 이제 걸으면 뭐가 좋다? 이제 요즘에 걷기 운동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발이나 발목에 무리 없이 운동하는 거, 이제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뭐 진흙길을 이제 많이 걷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진흙길보다도 이제 더 좋은 이제 뭐라 그럴까, 이거 이제 바삭바삭한 아삭아삭하다 그럴까? 자, 이런, 자, 저도 이제 그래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자, 돌다리 건너서 좀 가서, 여기도 막 작은 물고기들 노니는 거 보면서, 자, 이렇게 오면 이제 여기, 자, 이렇게 모래사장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 걷기 너무 좋죠. 맨발 걷기. 그래서 맨발 걷기 하기 너무 좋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운동 삼아 이제 이렇게 매일 나오는데, 매일 나와 자전거 타고 이러는데 좀 심심하고 좀 지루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사는 게 혼자 사는 거죠. 어떻게 보면 혼자 지내다 보니까 좀 지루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것도 봐요.
자, 이제 이렇게 여울과 햇빛이 만나면 이렇게 이제 아름다운 이제 금싸라기가 된다. 아니, 금싸라기보다 더 비싼 다이아몬드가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다이아몬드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줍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다이아몬드처럼 된 걸 이렇게 보는데, 그것도 이제 말씀드린 건 최고의 보석은 이거 모래다 이거지. 모래, 샌드다 이거 샌드. 왜 우리 이제 이렇게 아주 피로감 없이 가볍게 걸을 수 있고 운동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겨울에 여기 와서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 이거 있는지 몰랐어요. 이제 자전거 타고 다니다 보니까 이제 발견한 거죠. 이렇게 이제 자, 억새가 있고, 자, 여기 이제 새들도 또 노닐어요. 그래서 청둥오리도 있고 또 뭐 백로인지 뭐 흰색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걷는 분이 지금 저기 한 분 있는데 몇 분 있다 이제 갔어요. 왜냐면 저 때문에 간 것 같아요. 제가 떠들어가지고. 그래서 자, 이렇게 아, 백사장이 너무 좋다. 그래서 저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자전거 타고 여기 와서 여기서 이제 이게 걷기 운동하고 가면 된다. 그래서 이걸 이제 아, 이렇게 좋은 거 있다는 걸 이제 처음 알았죠. 자, 여기는 뭐 여기 뭐 매번 얘기했지만 여기는 이제 삼송리죠. 삼송리. 자, 저기가 바로 이제 북한산이 보이죠. 그리고 요 이제 왼쪽 건물, 저 건물 뒤에가 이제 삼송역입니다. 삼송역. 그래서 자, 여기 너무 이제 걷기 좋다. 이렇게 잘 해놨다. 아, 겨울에 이제 눈이 와도 이제 걷기 좋을 것 같고, 자, 맨발로 걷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신발 신고 해도 이게 이제 뭐 울렁울렁이라니까 스펀지처럼 이렇게 이제 흡수하기 때문에 아주 이제 편안하고 이제 뭐라 그럴까, 혈액순환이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러분에게 이제 이 장소를 소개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혹시라도 걷기를 원하시면 여기 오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여차하면 여기다 모래를 좀 덧뿌릴 수도 있는 거겠지만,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아 보인다. 그래서 저기도 이제 노닐고 있어요, 새들이. 근데 좀 멀어서 잘 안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북한산은 너무 잘 보인다. 그래서 이제 북한산 한번 쫙 보자 이거죠. 북한산 보기 좋고, 자, 저기 있는 물을 새를 위해서 좀 확대해 볼까요? 자, 저기 새들이 보이죠? 자, 새들이 이제 뭐 백노라래나 흰 새들도 저 멀리 있어요. 저 날기도 하네. 그래서 흰 새도 보면서, 그리고 이렇게 북한산을 보면서 이제 힘을 얻고, 우리 이제 북한산 보면 이제 힘을 많이 얻을 수 있죠. 그죠? 뭐 좀 단단한 뭐 어떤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장소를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여기도 이제 조그만 새가 있는데 요새는 이제 안 날아가네. 비둘기 닮은 색깔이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작은 조약돌이 있어요. 여기를 걸으면 또 이제 발에 이제 아까 치고 혈액순환 더 잘 될 수도 있고, 또 여기를 걸어도 되고, 또 모래를 걸어도 되고. 그래서 아, 이렇게 좋은 장소가 있다. 그래서 겨울에도 걸어봐야겠다. 그래서 이 친구는 죽었나? 왜 가만히 있지? 아, 새가 아니군요. 제가 지금 안경을 벗고 찍다 보니까 저 뭐야 블랙 플라스틱을 가지고 제가 무슨 비둘기인 줄 알았네. 아, 참 이렇게 나이가 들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봅니다. 자, 무엇을 보느냐? 그래서 내가 보는 겁니다. 내가 만들고 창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아름답다 이거죠. 우리가 이제 뭐 5대 명산, 뭐 4대 뭐 걷기 좋은 길 이런 거 만들지만 사실 제가 보기엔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길을 자 걸어보자. 매번 같이 걷자. 저기로 이제 이렇게 물길도 있고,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온 길을 그럼 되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알로 내려가면 이제 제가 사는 이제 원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창릉천입니다. 창릉천, 창릉천이라고 합니다. 이름도 괜찮죠. 창릉이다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반짝이는 다이아몬드 보면서 이렇게 이제 걷는다는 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걷기 좋은 장소, 최고의 장소를 찾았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멀리 있는 분들은 이제 못 오겠지만 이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이 서부권에 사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 와서 걷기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침마다 와서 걷기 해도 되겠죠. 자, 워낙 편안하니까 뭐 이렇게 이제 몸에 무리가 안 가니까 이제 아까식으로 이제 걷는 분은 아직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분들 이쪽에 삼성 이쪽에 이 원흥 쪽에 이 일산 이쪽에 신원동 쪽에 또는 뭐 이쪽에 구파발 뭐 갈현동 이런 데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여기 와서 걷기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제가 있는 데는 지금 그늘이 져서 좀 이렇게 이제 어둡습니다만 저기 나가면 또 햇빛이 있어요. 그러니까 햇빛이 있으니까 우리가 자동적으로 운동이 되잖아요. 그럼 뭐 또 햇빛이 있으면 뭐 비타민 D가 흡수된다고 하잖아. 자, 이렇게 또 아파트가 거꾸로 물에 비치니까 또 이렇게 보이네요. 자, 주상절리처럼 보입니다. 이게 주상절리인가요? 뭔가요? 와, 이런 장면도 연출이 되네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시간을 보내면서, 자, 그러면서 이빨을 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저쪽으로 이제 자전거 도로가 있어서 이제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이제 뭐 저는 이 길로 다니고 있습니다만 이제 이렇게 자전거 길이 있으니까 자전거 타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좀 또 이렇게 놀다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더 좋은 방법을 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다. 이게 여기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말씀드리지만 뭐 인간이 혼자 놀아야 된다고 할 때 그것이 좀 어려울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럴 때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것도 보면 자, 그렇죠. 억새가 이렇게 이제 그물에 비치니까 또 다른 어떤 이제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아름다운 곳을 찾아보는 거죠. 뭐 이렇게 오늘 왔다가 이제 아주 저는 아주 위대한 발견, 거대한 발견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 놀기 좋다, 적당하다 이거죠. 물론 같이 놀으면 더 좋죠. 그죠? 여기 와서 같이 놀으면 뭐 여기서 뭐 볼대 하나 세워놓고 뭐 축구 놀이를 해도 좋고, 배구를 해도 좋고, 배드민턴을 해도 좋고, 뭐도 해도 좋다. 그런데 간단하게 막 그냥 걸으면 된다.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자, 기회 되시면 한 번씩 와서 이렇게 제가 아까 왔던 자, 짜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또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자, 멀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아름다운 장소 샌드월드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요만큼만 이빨 까겠습니다. 자, 여기 자전거 한번 볼까요? 자, 자전거 타고 가는 분들도 옆으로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잎들이 다 이제 서리를 맞고 시들어 가지고 좀 이제 잎은 그렇지만 아직 모래는 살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소개 시간을 마칠까 하겠습니다. 마칩니다. 피터였습니다. 창릉천이었습니다.